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잠깐! 지금 한 명 남았거든. 지금 잠깐 구독 취소해놔야 되나? 나라도?
2, 7, 구독해주세요.
9 9월 20일 수요일 오후 3시인데 어? 이거 3, 0, 5. 잠깐만, 이거 약간 느낌이, 잠깐만.
300이었어! 대박! 지금 이제 11명 남았거든요?
지금 유미가 이게 만약에 3, 0, 0이었으면
아, 아까 딱 타이밍 그거였는데.
와,
저희가 드디어 300만 유튜버가 되기 10명 앞입니다. 10명 앞. 긴장돼.
시간 봐. 오랜만에 이렇게 보니까 딱 10명 남았습니다. 10명.
지금 국민이가 학원 가서 지금 오고 있거든요. 이 300만의 순간을 함께 했으면 좋겠는데, 아, 너무 긴장되는데?
잠깐만요. 지금 잠깐만 5명 지금 남았는데 미니는 지금
아, 학원 간다 해서 지금 시간이 안 되고 로기한테 한번 전화해볼게요. 지금 소식을 전해야 되거든요. 로기야, 너 어디야?
네, 숙모. 저 지금 집에 막 도착했어요.
어야! 우리 집으로 와, 당장. 지금 우리 집으로 당장 오라고, 빨리 오라고, 빨리 빨리.
빨리 와, 빨리 빨리.
지금 큰일 있어. 진짜 진짜 큰일이야. 빨리 와, 빨리.
타이밍이 딱 맞았는데?
지금 사람 다 모으고 있거든요. 지금.
근데 또이 지금 시차 별로 안 나니까.
또이는 영상통화해야 되나? 도희야!
여보세요.
도희야, 반가워!
도희야, 니 볼 게 있어. 빨리 봐봐 이거.
뭐야?
5명 남았어, 5명!
세상에 저희가 300만이 된다고요? 잠깐만.
지금 버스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야, 호주 좀 구경시켜줘. 호주 구경시켜줘.
호주 코스패스입니다.
우와.
호주 당당한.
역시 날씨 좋네. 날씨 좋아.
잠깐, 그 와중에 지금 3명 남았어, 3명.
언제 이렇게 구독자가 300만이?
놀랐죠? 우리도 놀랐어요. <laughs> 모두가 놀랐지만 어쩌다 보니 300만이 지금 가까워지거든요. 잠깐! 잠깐만! 지금 한 명 남았거든. 지금 잠깐 구독 취소해놔야 되나? 나라도?
아, 취소해요. 취소했다가 아, 못 찍었어.
300만이 되었습니다! 지금 로기 왜 안 오는 거야, 로기 지금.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300만 유튜버 또이님. 안녕하세요, 300만 유튜버 끼야입니다. 300만 유튜버 여기 계시네. 아, 잠깐 떨어졌어!
아, 떨었어.
로기를 위해서, 설마 로기를 위해서? 아직 한 번 더 기다릴 수 있다. 지금 찍었습니다!
또 300만.
다시 300만 유튜버가 되었습니다!
300만.
로기가, 로기가!
빨리 빨리 와, 빨리.
빨리야, 빨리야! 아, 너 1분 늦었어. 빨리, 빨리 와, 빨리. 자, 한번 컴퓨터 화면 보세요.
오! 오!
아니, 컴퓨터 화면을 보시라고요.
어? 오! 와!
300만.
Come on!
아, 미니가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
아, 미니가 지금 학원 때문에.
아, 맞아요, 맞아요.
지금 국민이도 지금 아직 못 왔거든요.
와, 저는 지금 몰래카메라인 줄 알고.
뭘 몰래 카메라!
와, 진짜.
우리 300만 됐어! 300만이 뭔지 알아?
알지?
뭔데?
뭐야? 뭔데?
여기 봐봐, 숫자 봐봐. 얼마나 커, 숫자가.
지금 전혀 사태 파악이 안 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 저희가 300만이 됐잖아요. 그래서 300만 된 기념으로 숫자 3으로만 하루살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우리 4명인데 괜찮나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인데 발걸음도 세 걸음만 갈 수 있는 거예요.
네.
한, 둘, 셋 이렇게?
그럼 여기에서 멈춰 있어야 되잖아요.
아니 또 이거 끊으면 되지. 한, 둘, 셋.
잠깐, 이러면 6, 6이 되잖아요, 이러면.
그럼 여기 되잖아요.
아니지, 끊어가면 되죠.
잠깐만요.
네.
갈증 나지 않아요? 물 마시고 싶지 않아요?
네, 물 마시고 싶어요. 그러면 세 걸음에 가야 되는 거죠? 하나, 둘,
와!
오!
그럼 물 마실 수 있는 거예요?
물을 마실 수 있는데 물도 세 잔.
아, 그래요? <laughs> 물도 무조건 세 잔이에요?
이렇게 생활하는 겁니다. 네. 뭐 해봐. 잠깐만, 이거 몇 개야, 국민?
한 방.
한 방이라고?
아닌데?
숫자 3이 들어가야 돼. 무조건 3.
몇 잔째?
국민이는 약간 어거진데요, 이거 지금?
숫자 300만 어때요? 온도 300만.
아, 잠깐만요.
아, 더워.
지금 더운데 30도로 온다고요? 아, 잠깐만. 세 잔 드시고 계신 거예요, 지금?
지금 두 잔째.
아, 좋은 날인데 숫자 3으로만 살아야죠, 지금.
아, 그러니까요. 아, 물 세 잔 조금 벅찬데.
이걸 꽈등 마시면 어때요? 잠깐만요.
뭐로 그렇게 해요?
지금 몇 걸음 걸으신 거예요?
봐봐요. 한 모금, 두 모금, 세 모금, 3!
네. 아, 세 모금?
아, 또 지금 갑자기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좋아하는 거 세 개 먹으면 되는 거야? 하나, 둘, 셋.
발걸음이 굉장히 이상. 나도 가야 되나? 하나, 둘, 셋.
어, 아이스크림 여기 없다. 저쪽에 있다. 잠깐만. 이거 좀 이게 작전을 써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터치로. 릴레이, 릴레이.
아, 릴레이.
릴레이 아이스크림 갖고 오기.
오케이.
국민아 먼저 세 걸음 가줘. 어, 좋았어.
하나,
마시기.
둘.
둘.
둘,
한 번 더. 어, 좋았어.
셋.
저 릴레이로 저기까지 가야 되거든요.
아, 저.
릴레이. 근데 이 룰은 왜 계속 바뀌는 겁니까?
아니, 협동으로 3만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요.
네, 시.
하나, 둘, 셋! 잠깐, 수훈이 간다! 여기.
지금 국민이 지금 여기 왔거든요. 밑에 밑에.
이제 초
오! 티코 티코 티코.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우리 또 세 명이서 세 개 나눠 먹으면 됩니까?
이거 세 모금에 먹으면 되죠?
너무 쉬운데?
이건 너무 쉬운데요? 이거 봐봐요.
한 번.
아, 근데 이거는 한 번에 먹어줘야 되는데 이게 좀 아쉽네. 한 번. 국민도 세 번에 먹어야 돼.
한 번. 이거 너무 작게 먹었는데? 두 번. 지금 두 번 먹었고 이거 한 번에 먹어야 되는데.
한 번 먹어야 되거든요.
다 넣어야 돼. 어, 잘하는데. 진정한 고수인데 잠깐. 빨리 삼켜요. 게임 규칙 파괴자. 그러면 유튜브도 300만 유튜버 말이야와 친구들 보면 되는 건가요?
저희 세 번째 영상 뭔지 한번 볼까요?
말이야와 친구들의 세 번째 찍은 영상 얼마나 허접할지 기대가 되거든요.
아, 잠깐, 맞추기 한번 해봅시다. 맞추기.
저는 슬램덩크 피규어인 것 같아요.
저는 홈런볼.
네. 정답 뭐죠?
지금 봤는데 뭔지 몰라.
자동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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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친의 세 번째 영상입니다.
세 번째 영상.
바로 세 번째 영상은 <laughs> 두산 굴삭기.
저
이게 제가 회사에서 받은 그거거든요. 모빌. 제가 두산 다녔어가지고.
더 웃긴 건 뭔지 알아요? 제목 한번 보여주세요. 두산 굴삭기 대 아우디의 대결! 이름은 거창한데.
도대체 왜 이렇게 찍은 거야?
너무 제가 얘기했던 그 슬램덩크 영상은 첫 번째 영상이래요.
네, 첫 번째라고요.
저희 첫 번째 영상도 한번 볼까요?
네.
네.
또 얼마나 허접했는지. <laughs> 이렇게 찍다가!
여기 위치 어딘지 아십니까?
어딘지 아세요?
저 알죠? 그 베란다.
맞아, 맞아.
와, 근데 또 이렇게 보니까 감성 넘치네요.
네. 감성이 원래 감성을 좀
<laughs> 감성 넘. 그러니까요.
아, 우리
찾았거든요, 처음에.
감성이 넘쳐요.
로기가 제일 처음 나온 거 한번 추억 한번 볼까요?
잠깐만요. 이렇게 과거 회상이에요?
로기와 또이가 처음 등장한 신입니다. 내가. 아, 귀여워, 로기야! 귀엽다. 머리가 너무 커.
아, 근데 이거 중요한 게 비하인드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딱 놓고 한번 놀아봐라! <laughs> 여러분 중요한 게 대본이 없습니다. 대본이 없어요. 와, 충격적입니다.
지금 뭡니까, 민건?
살짝 뒷목이 아프거든요.
저희가 처음으로 300만 넘은 영상.
있죠?
진짜 전설의 영상.
7년 전 영상입니다. 미니가 하드 캐리했던, 우리 미니 없어 너무 섭섭하네. 불닭볶음면!
와,
귀여워. 국민이보다 어린 거 아니에요, 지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항상 만날 때마다 이 불닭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진짜 옛날에.
미니는 원래 안 먹였었는데 미니가 한번 먹어보겠다 해가지고 먹은 거거든요.
예. 예. 그리고 또 이 영상에 비하인드가 있어요.
뭐요?
이 미니가 어떻게 짜왕을 골랐을까 너무 궁금하지 않으세요? 설마 모르세요?
몰라요, 몰라.
전 알죠.
진짜요?
전 알죠.
설마 아직도 모르셨어요?
아니요.
어머 어머 우와 우와 진짜 진짜
와, 이거 짱 모른다고.
아, 제가
정말 아직도 소름입니다.
이거 올리는 거 맞죠?
이러면서 짱 걸렸어.
제가 올리는 거 맞죠?
예.
올리는 거.
전설의 장면. 너무 귀한 영상입니다, 진짜.
지금 딱 미니가 국민 때거든요. 자, 불닭을 먹는다고 생각해볼게. 연기해봐. 매운 거.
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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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기.
매운 연기, 매운 연기 간다.
매운 연기, 매운 연기. 딱 들어간다.
자, 이거 면발이야. 먹었어, 먹었어. 강아지, 강아지. 잠깐만, 잠깐만. 지금 오랜만에 추억 영상 보니 재밌네. 영상도 우리 3개 봤다.
아, 세 개 봤나? 아, 잠깐만, 나 지금 화장실 가고 싶은데 그냥 화장실은 그냥 가도 되죠?
영상 세개 봐. 아니요.
뭐?
30초 안에.
맞잖아요. 본인이 규칙 만들었으면 본인도 해야죠.
아, 3분도 되잖아, 3분.
준비.
아, 국민이가 먼저 화장실 가고 싶다고 아까 그랬는데 빨리
국민이 도전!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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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갔다 와요.
시작!
2, 3, 4, 6, 7, 5, 16, 17, 26, 27, 28, 29, 30.
오!
어머, 우와.
진짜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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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대박인데 아까 쭈루룩 소리도 났거든요?
아, 진짜, 진짜? 뭐 대단한데.
와, 정말.
잠깐만, 이제 조금 쉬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3초만 쉬세요, 3초.
네?
하루 살기니까 3초만 자세요.
침대에서 눕고 싶은데 침대에 올라가는데
갔다 오세요. 침대만 3초에 누웠다 가면 되겠네.
국민이.
국민아 3초 할 거야?
국미가 한다고? 계단도 세 계단씩 올라가야 돼요.
3개씩. 이렇게 3개. 잠깐만, 로기님 3개씩 올라오세요. 오, 역시.
아, 스무스합니다.
아, 로기 키가 커가지고 이제 3계단씩 지금 올라왔고.
<laughs>
잠깐만, 이거 3초 누웠다 일어나는 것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3초 안에 누웠다 3초 안에 일어나.
하나, 둘, 셋. 운동인데요? 운동이에요, 운동.
잠깐, 이거 쉬는 게 아닌데?
네.
3초를 되게 알뜰하게 써야 되기 때문에 시간을 단축시켜야 돼.
자, 1, 2, 3, 1, 2, 3.
저희가 지금 진짜 이제 300만까지 올 수 있었던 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재밌게 봐주시고 사랑 많이 주셔서 지금 여기 300만까지 올 수 있었고, 한번 인사합시다. 여러분!
안녕!
아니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말랑이 여러분, 감사합니다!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